안녕하세요. 서정욱입니다. 예술 작품에 관한 설명을 들을 때 독창적이다 라는 말을 자주 접하게 되죠. 다 아는 말이고 멋져 보이기는 한데 일상에서는 그다지 필요 없는 단어입니다. 독창이라는 것은 전에 없었다는 뜻이고 그 말은 익숙하지 않다는 건데 그런 것들은 외면받기 쉽습니다. 그래서 일상인들은 독창적이기보다는 유행에 따라가는 것이 편합니다. 하지만 예술가는 다르죠. 독창적이어야 합니다. 예술가가 유행에 민감하다면 이미 예술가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만의 색깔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술가들도 자신의 스타일로 한번 성공하고 나면 바꾸지 않는 것이 보통입니다. 독창성을 또 인정받는 것도 어렵지만 한번 명성이 생기면 구매자들이 비슷한 작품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 바꿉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할 화가는 다릅니다. 독창적이었고 인정받아 크게 성공했지만 계속 실험을 합니다. 당연히 원성도 높았습니다. 고객들은 화가가 새로운 시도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실력이 전만 못해졌구나 이렇게 실망합니다. 그래도 합니다. 미술사에 이름을 새긴 화가들도 이 정도는 드뭅니다. 이름은 렘브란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의 작품 중 하나를 좋아하신다면 또 다른 작품을 보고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도전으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루브르에서 오늘 소개할 렘브란트의 작품은 엠마오의 순례자 혹은 엠마오의 만찬으로 불리는 것입니다. 그는 이 주제로 여러 점을 그렸습니다. 그중 소개할 작품은 둘입니다. 하나는 스물세 살에 그린 것이고 하나는 마흔두 살에 그린 것입니다. 스물세 살의 것은 자크마르 앙드레 박물관에 있고 마흔두 살에 그린 것은 루브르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더 좋아하실까요? 작품을 감상하기에 앞서 소재를 아는 것이 좋겠죠? 성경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이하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 믿고 따르던 제자들은 낙담합니다. 구원해 주실 줄 알았던 그가 허망하게 떠났기 때문입니다. 모두는 뿔뿔이 흩어집니다. 그중 제자 둘도 허탈감을 토로하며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습니다.
길에서 한 남자가 끼어듭니다. 그리고 묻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그토록 합니까? 당신은 이스라엘에서 일어난 일을 모른단 말이오? 제자들은 대답하며 아쉬움을 토로합니다. 그때 남자는 꾸짖습니다. 왜 믿음이 약해지는 것인가요? 얼마 후 엠마오에 도착하고 남자는 계속 길을 가려 합니다. 제자 둘은 식사나 하고 가라고 붙잡습니다. 그렇게 엠마오의 만찬은 이루어지고 남자는 기도를 드린 후 빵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때 제자들의 눈이 번쩍 뜨입니다. 그는 예수였습니다. 믿음이 약해졌기 때문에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놀란 제자를 뒤로하고 예수는 홀연히 사라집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께서 부활하여 믿음이 약해지면 눈이 먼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준 것이죠. 먼저 스물세 살에 그린 엠마오의 만찬입니다. 빵을 나눈 후 의자에 기대 앉은 예수님의 실루엣이 노란빛을 배경으로 강하게 눈을 끕니다. 앞에 앉은 제자는 깜짝 놀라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나머지 제자는 어디 간 것일까요? 어둠 속에 묻혔습니다. 작품을 밝게 비춰보면 나옵니다. 그는 이미 무릎을 꿇었습니다. 믿음이 약해져 알아보지 못한 부끄러움 때문이겠죠. 얼마나 빨리 내려왔던지 의자가 다 내팽개쳐 있습니다. 멀리는 식사 준비를 하는 여관 주인의 실루엣이 보입니다. 장소 설명입니다. 이 작품은 간결하면서도 부족함 없이 모든 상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특히 빛과 그림자를 이용해 보여줄 부분은 보여주고 필요 없는 부분은 알아서 안 보여줍니다. 친절합니다. 깔끔합니다. 스물세 살의 작품이 마음에 드십니까? 이번에는 마흔두 살의 작품입니다. 배경부터 보이기 시작합니다. 높은 로마식 아치가 있는 돌로 지어진 여관입니다. 그런데 일단 좀 불편합니다. 가만 보면 식탁이 가운데가 아닙니다. 그래서 왼편으로 치우쳐 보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다음은 예수님입니다. 스물세 살의 작품과는 다르게 표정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기운이 없습니다. 몸도 왜소합니다. 예수님인데 말이죠.
특이한 것은 후광입니다. 부자연스럽지만 대단하게 번져나갑니다. 그럼에도 오른편 제자는 왜 크게 놀라지 않는 걸까요? 맞은편 제자는 더합니다. 오른손을 턱에 걸치고 의자 밑에 다리도 편하게 벌리고 있습니다. 공손한 자세는 아닙니다. 많이 바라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모습을 드러냈는데 아직도 의심하는 것일까요? 스물세 살이 것과는 달리 여관 직원도 함께 그려져 있습니다. 표정을 보면 귀를 쫑긋 세우고 있는데 무슨 말을 들은 걸까요? 그런데 저 표정은 또 뭘까요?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찾아보면 신경 쓰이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청년이 쟁반에 들고 있는 음식은 뭘까요? 빵은 아닙니다. 성경에 없습니다. 그리고 왼쪽 화면 아래 뭘 물어뜯는 개는 왜 나온 걸까요? 역시 성경에 없습니다. 화면 처리도 많이 다릅니다. 스물세 살의 작품은 예수님에게 비춰지는 강한 빛, 그리고 주방에서 나오는 약한 빛, 이렇게 두 가지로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흔두 살의 것은 고만고만한 빛들이 여기저기를 비춥니다. 벽에도 비춰지고 예수님 왼쪽에서도 비춰지고 테이블에도 비춰지고 바닥에도 따로 비춰집니다. 심지어 예수님 자체에서도 빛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빛의 대가 렘브란트가 말이죠. 당시 주문자들이 생각처럼 예전보다 못해진 것일까요? 마흔두 살의 이 작품은 우리에게 많은 의문을 던집니다. 하지만 지금쯤 이것이 더 마음에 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 렘브란트의 새로운 시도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겁니다. 이제 변화를 이해해 보죠. 그가 스물세 살에 그린 자화상과 마흔두 살에 그린 자화상을 보면 참고가 됩니다. 스물세 살의 자화상은 멋을 부렸습니다. 조명 효과를 살린 머리 한 올, 옷깃 하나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마흔두 살의 자화상은 꾸밈이 없습니다. 창가 작업실에서 일하는 어느 날의 자신을 그렸습니다. 스물세 살의 자화상에는 청년의 자신감이 보입니다. 마흔두 살의 자화상에는 중년의 겸손함이 보입니다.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은 알아서 다 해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편합니다. 그런데 더 나가면 내 결정까지 자기가 하려 듭니다. 잘못되면 내가 다칠 수도 있습니다.
스물세 살의 자화상은 관객을 의식합니다. 주변을 의식하는 것은 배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해지면 자신의 존재가 아예 없어집니다. 마흔두 살의 자화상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생기는 덜할지 몰라도 차분함을 얻습니다. 이제 다시 스물세 살의 것과 마흔두 살의 것을 동시에 비교해 보세요. 스물세 살의 렘브란트는 엠마오의 만찬을 완전히 해석한 다음 딱 알맞게 보여줍니다. 다 알아서 해주니 우리는 편합니다. 렘브란트가 멋져 보입니다. 마흔두 살의 그는 자신이 느끼는 엠마오의 만찬을 꾸밈없이 그려갑니다. 감상자가 어떻게 생각하든 말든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림을 읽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하지만 그 과정에서 깊이감도 느낍니다. 내면이 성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편이 마음에 드십니까? 정답이 있을까요? 소장한 미술관에서는 자신들이 작품이 최고라고 합니다. 어느 날은 이것이 좋고 어느 날은 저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미술입니다. 오늘 작품 어떠셨습니까? 저는 짧은 시간이라도 마음이 시렸다면 더 바랄 것이 없습니다. 서정욱 미술토크의 목적이 그것이니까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마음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